안녕하세요. 제가 올해 처음으로 Turbo Tax를 사용해서 individual contractor로 일하고 받은 내용을 세금 보고하게 되었어요. 미국에서는 정직원으로 받는 급여는 W2라고 하고 individual contractor나 프리랜서로 계약직으로 일을 하면 1099라는 급여 명세서를 받습니다. 이 둘은 세금 보고하는 방식이 좀 다르다고 하는데요. 1099의 경우에는 개인 사업자에 해당돼서 경비 처리를 할 수 있어서 절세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W2로 세금 신고를 해서 간단했는데 올해 처음으로 1099로 세금 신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Turbo Tax로 세금 신고를 진행하면서 모르는 부분들에 대해서 AI를 활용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활용하는 팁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AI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챗GPT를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델의 경우에 O1을 저는 사용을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다른 모델이나 다른 AI를 사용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미국에서 세금 보고를 하는 내용이지만 AI를 활용하는 법은 다른 나라에서도 세금 보고할 때나 다른 일을 할 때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공유하는 AI 사용 팁이 도움이 돼서 여러분들이 다른 일을 할 때도 AI를 좀 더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는 어떤 작업을 할 때 별도의 AI 세션에서 작업을 합니다. 처음 시작할 때 이 세션에서는 어떤 작업을 할 것이고 AI는 어떤 역할을 하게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게 되죠. 이렇게 AI에게 던지는 질문을 프롬프트라고 하고 AI에게 task와 역할을 부여하는 것을 instruction이라고 합니다. 시스템 프롬프트라고도 하고요. 여기서 instruction은 이렇게 주겠습니다. 이 세션은 미국에서 Turbo Tax를 사용해서 individual contractor로 2024년 수익에 대한 세금 보고를 하는데 도움을 받기 위한 세션입니다. 이렇게 이 세션에서 사용할 task를 정의하고요. 그 다음엔 당신은 미국 세금 보고를 돕는 AI assistant로서 사용자가 미국 세금 보고와 관련해서 질문을 하면 처음 세금 보고하는 잘못됐네요. 처음 세금 보고하는 사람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친절하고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이렇게 이 세션에서 AI의 role을 부여를 하고 어떻게 대답을 하라고 안내를 하죠. 대화는 한국어로 진행합니다. 미국에서의 세금 보고 관련 정보만 참고해서 답을 주세요. 이렇게 instruction을 주고요. 이 instruction도 AI를 사용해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저는 프롬프트를 만드는 작업을 이 Perplexity한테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미국에서 세금 보고를 할 때 챗GPT에게 물어보면서 세금 보고를 하려고 합니다. 2024년 수익은 individual contractor로서 일하고 받은 수익이 있고 처음 세금 보고를 하는 겁니다. Turbo Tax를 사용해서 세금 보고를 할 겁니다. 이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prompt engineering을 사용해서 AI에게 할 일과 역할 등을 이야기해주는 instruction을 만들어서 더 효과를 높이도록 하려고 합니다. 대화는 한국어로 진행할 겁니다. 이때 사용할 instruction 프롬프트를 작성해 주세요. 이렇게 질문을 하고요. 그 답변을 보면은 이렇게 큰 따옴표 안에 있는 내용이 이 Perplexity가 만들어준 instruction 프롬프트입니다. Perplexity가 prompt engineering 기술을 검색해서 거기에 맞게 instruction을 만들어준 겁니다. 이것이 저의 경우에 100% 정합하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사용하기보다는 저는 여기서 도움이 될 만한 부분을 따로 복사해서 저의 프롬프트에 추가하는 방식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문 용어를 사용할 때는 쉽게 풀어서 설명해 주세요. 여기에 들어가면 좋겠네요. 그리고 필요한 경우 추가 정보나 명확한 설명을 요청하세요. 이것도 들어가면 좋겠고요. 나머지는 굳이 제가 AI를 이용하려고 하는 그 방식에 맞는 것은 아닙니다. 이게 본인이 판단해서 필요한 부분만 추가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이 AI가 만들어준 프롬프트가 마음에 드시면 그대로 복사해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그러면 저는 이 프롬프트로 이 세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O1 추론 모델이기 때문에 이 추론 과정이 여기에 나와 있죠. O1이 아니라 4o 이 무료 버전을 사용하실 경우에는 이 부분은 생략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챗GPT는 저의 instruction을 알아듣고 이렇게 대답을 해요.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독립계약자로서 Turbo Tax를 사용해서 세금 보고를 하시려는군요. 궁금한 점이나 도움이 필요한 부분을 말씀해 주시면 처음 세금 보고를 하시는 분도 이해하기 쉽게 최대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금 보고 관련 용어가 어렵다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제가 한국어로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더 구체적인 상황이나 수치, 서류 상태 등 추가 정보가 필요한 경우에도 알려주시면 더 정확한 안내가 가능합니다. 무엇이든 편안하게 질문해 주세요. 이렇게 자기의 role과 해야 될 일을 인식을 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질문과 대답이 좀 더 이 목적에 맞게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다른 나라에서 세금 보고를 할 때도 이 프롬프트를 약간 바꿔서 하면 되겠죠. 되게 미국 관련된 정보가 많을 테니까 이 부분은 반드시 넣어야 될 겁니다. 만약에 스웨덴이라고 하면 스웨덴에서의 세금 보고 관련 정보만 참고해서 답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질문을 바꿔야 되겠죠. 이렇게 AI에게 role을 지정하고 해야 될 task를 instruction을 통해서 알려주는 것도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의 한 분야입니다. 그리고 AI를 사용하면 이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잘 몰라도 이 기술을 적용해서 어떤 것을 해달라라고 얘기를 하면 AI가 자기가 알아서 이 기술을 공부를 해서 여기에 맞게 일을 처리를 해줍니다. 이제 세금 보고를 시작하면 되겠죠. Turbo Tax로 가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진행을 하시다가 어려운 부분이 있거나 좀 자세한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Windows를 사용하시는 경우 이 Snipping Tool이라는 스크린샷을 하는 tool이 있는데요. 이거를 사용해서 스크린샷을 하세요. 여기서 질문할 부분만 선택을 하시고 예, 이렇게 되면 스크린샷이 됐죠. 그럼 오른쪽에 챗GPT로 가셔서 Ctrl V로 복사를 해 놓으시면 됩니다. 맥을 사용하실 경우에도 같은 방법으로 복사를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질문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 페이지에 나온 내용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세요라고 하고 이 화살표를 누르시면요. AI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하죠. 여기서 이 화면은 오른쪽을 보시면 이 페이지에 나온 내용을 한글로 자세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이 화면은 독립계약자로서 발생한 IT 지원 서비스 소득을 입력할 때 어떤 유형으로 입력해야 할지 선택하는 단계입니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고요. 폼 1099 시리즈를 통해 보고받게 됩니다. 이것은 내가 노동을 제공한 곳으로부터 받는 그런 폼이죠. 이 폼에 여러 가지 시리즈가 있는데 그 유형을 구분해 놓은 것이 바로 이 화면입니다. 그래서 각 유형별로 또 설명을 해주죠. 폼 1099 NEC 이거는 어떠한 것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 해당이 되는데 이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Non-Employee Compensation, 비직원 보수라고 부르고요. 과거에는 MISC를 통해 보고했지만 2020년 이후에는 독립계약자가 받는 일에 대한 보수로서 1099 NEC로 보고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예를 들어서 IT 지원이나 컨설팅, 디자인 등 기업에 고용된 직원이 아니면서 작업 제공 후 받은 대가. 정확히 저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저는 요거를 선택을 하면 되는데요. 다른 부분도 간단히 살펴보면요. 1099K는 뭐 온라인 결제, 앱 결제, 카드 결제 등을 통해서 지급받은 비용이 특정 조건을 넘으면 1099K가 발행된다라고 나오고요. 그 밑에는 기본적으로 자영업자로서 모든 수입은 1099 서류를 받지 않았더라도 세금 신고 시 누락 없이 보고해야 됩니다. 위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는 이 3번을 선택하라는 거죠. 그리고 밑에 less common income에 대해서도 설명을 합니다. 1099 MISC, 그리고 import from square, 그 uncommon income 뭐 이런 식의 각 요소들에 대해서 어떠한 것인지 설명들을 해줍니다. 여기서 물음표를 누르면 오른쪽에 Turbo Tax에서도 따로 설명이 나오고요. 이 설명들을 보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AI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 설명들도 이렇게 복사를 해서 이 AI에 넣고 이렇게 한글로 바꿔주세요 해도 AI가 자동으로 한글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요즘은 이 브라우저에서도 번역 서비스 정도는 실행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고 한국어로 번역해 주세요 라고 누르면 이 페이지 내에서 한국어로 번역이 돼요. 그래서 어떤 방법이든 편리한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팁은 고용주로부터 이 1099 NEC 문서를 받았다면 그 문서를 사진을 찍으셔서 이렇게 올리셔도 돼요. 그리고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질문을 하면 이 AI가 제가 받은 1099 폼을 보고 답변을 해주죠. 이 서류는 1099 NEC로 독립계약자 혹은 자영업자로 일하면서 받은 비직원 보수를 보고하는 데 사용되는 양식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요. 이 페이지에서 Income from Form 1099와 같은 항목을 찾으시면 여기에 1099 NEC를 입력할 수 있는 옵션이 있을 겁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1099 NEC를 저는 선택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 페이지에 있는 내용이 무엇인지 물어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직접 document를 올려서 나의 경우에는 여기에서 어떤 부분을 선택하면 맞는지 질문을 하셔도 돼요. 이렇게 문서를 미리 제공하고 질문을 하면 1099 NEC, 예, 여기 있네요. Form 1099 NEC 항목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라고 알려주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AI가 안내해 주는 대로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경비 처리하는 부분을 봤더니 각 경비마다 어떤 카테고리에 들어가는지 다 나눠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처음 하는 거라서 몰라서 나누지는 않았는데 어떤 카테고리에 어떤 항목들이 들어가는지 그 정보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 화면을 스크린 캡처해서 여기에 넣어도 되는데요. 이 경우에는 스크린 캡처 하나만 가지고는 안 되겠죠. 이걸 스크린 캡처하고 그 밑에 부분도 스크린 캡처하고 less common인 경우에는 6개의 페이지가 있는데 각 페이지마다 다니면서 스크린 캡처해서 여기에 넣으셔도 되고요. 다른 방법으로는 이 부분을 복사해서 이 텍스트 파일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아까 스크린 캡처하는 부분은 설명을 드렸으니까 텍스트로 작업을 하는 부분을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죠. 이 경우 저는 example을 다 expand 해서 모든 정보가 펼쳐진 상황에서 이 화면을 그냥 copy and paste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copy and paste를 해서 이렇게 텍스트 파일을 만들었는데요. 혹시 이 자료가 필요하시다면 제가 이 비디오의 description 안에 이 자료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그래서 다운 받으셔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처음에 이렇게 좀 품을 들여서 작업을 한 다음에 그 작업한 파일을 이 챗GPT에 drag and drop을 하시면 돼요. 바로 이 파일을 drag and drop을 해놨는데요. 그러면은 이 챗GPT는 이 안에 있는 이 내용들을 다 읽고 그 내용들을 파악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궁금한 부분을 물어볼 수도 있죠. 사업 파트너와 저녁을 먹었는데 이것은 어느 카테고리에 해당이 되는지 한번 질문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줘요. 보통 사업 파트너와의 식사는 Meals 50% limit 카테고리에 해당됩니다. 업무 관련 식사는 지출한 식대의 일반적으로 50%만 공제됩니다. Meals 100% limit은 주로 회사 행사, 파티나 직원용 식사 이런 특별한 경우에만 적용되고 일반적인 비즈니스 식사는 여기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설명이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추가 정보도 여기 뜨죠. 2021년에서 2022년에는 한시적으로 레스토랑에서 구입한 식사 비용 전액이 공제가 되었으나 2023년 이후에는 원칙적으로 다시 50% 공제가 적용됩니다. 아마 이 코로나 때는 더 혜택을 많이 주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5월에 사업 파트너와 식사를 하셨다면 Meals 50% limit 카테고리에 그 비용 전액을 입력하시면 Turbo Tax가 자동으로 50%만 공제되도록 계산해 줍니다 라고 안내를 하죠. Meals 50%는 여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질문을 한번 해보죠. 이렇게 사업 파트너를 만나러 가다가 교통사고가 나서 수리비가 나왔을 경우 어떤 카테고리에 해당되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관련 수리비는 일반적으로 vehicle 카테고리로 처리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밑에 실제 경비, 표준 마일리지 이 두 가지 항목 중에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실제 경비는 기름값, 보험료, 수리비, 감가상각 등을 차량과 관련된 실제 비용으로 산정해서 처리를 하는 것이고 표준 마일리지 방식은 이렇게 일일이 비용을 계산하지 않고 그냥 출장이나 업무용 운행 거리에 대해 마일당 일정 금액을 그냥 공제받는 형식입니다. 이 표준 마일리지 방식을 채택할 경우에는 수리비, 감가상각, 보험료 등의 별도 공제가 인정되지 않으므로 2,000달러 수리비를 추가로 공제할 수 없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이것을 추가로 공제하기 위해서는 이 실제 경비 방식을 선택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게 되면 이 실제 경비로 계산 중이라면 vehicle 카테고리의 기타 차량 비용 또는 repairs and maintenance 항목으로 수리비 2,000달러를 입력한 뒤 개인 업무 사용 비율에 맞춰서 공제를 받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vehicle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을 진행하면서 해당 금액을 입력을 하면 되겠네요. 여기에서도 learn more가 있죠. 여기에서도 아마 비슷한 내용이 설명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것을 한글로 바꿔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적으로 업무용으로 지정된 차량이 있는 경우 전체 운영 비용을 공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개인 차량이 부분적으로 사업 목적으로 사용되는 경우 비용을 분할해서 업무용 비용만 공제해야 됩니다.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두 가지 옵션이 있죠. 표준 마일리지 비율, 실제 비용 방법, AI가 설명한 그 내용이죠.
저는 AI를 이렇게 활용하면서 세금 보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4월 15일까지 마감이니까 앞으로 한 2달 정도 남았네요. 현재 저는 이 경비 처리 부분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 과정에서 제 나름대로 AI를 사용하는 그 팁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하기 위해서 이 비디오를 만들었습니다. 아무쪼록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고요. Turbo Tax는 작업을 하다가 중지를 하고 다음에 다시 접속을 하게 되면 그 중지했던 그 부분부터 작업을 할 수 있게 나와서 편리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 이 부분을 오픈해서 작업을 진행할 때 AI도 이 해당 세션에서 계속 작업을 진행하시면 그 이전에 진행됐던 내용을 참고해서 답변을 하기 때문에 더 작업하는데 편리하실 겁니다. 이것은 제가 세금 보고를 할 때 AI를 활용하는 팁이고요. 이 비디오를 보시는 분들 중에 더 좋은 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댓글에 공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채널에 이 소상공인들을 위한 AI 파트는 IT 전문가가 아닌 분들에게 AI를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는 부분이에요. 혹시 일상생활을 하시면서 혹은 비즈니스를 하시면서 어떤 부분이 시간이 많이 걸리고 복잡하고 어려운데 AI를 활용해서 부담을 줄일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으면 그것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해결책을 고민하고 연구해서 좋은 방법을 찾으면 영상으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이미 터득한 방법이 있고 다른 분들에게 그 방법을 공유해서 활용할 수 있게 해주고 싶다라는 게 있으면 그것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해보고 잘 정리해서 영상으로 다른 분들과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요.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AI 사용 팁을 찾으면 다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